아, 아, 아. 자, 스텝 이 보자. 자, 칠십팔 보자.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보기 중 옳은 것만을 골라라. 그쵸? 자, 얘들아. <clears throat> A가 양수고, 뭐야, 얘들아? B가 양수죠. 그쵸? 그러면 A가 B보다 크니까 루트 A가 커, 루트 B가 커? 루트 A가 더 큰 거잖아. 그럼 루트 A 빼기 B, 루트 A 빼기 루트 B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죠. 자, 이랬어. 그럼 양수끼리 누가 큰지를 비교하고 싶으면 각각을 제곱해서 빼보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제곱해보고 얘도 제곱해보자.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B에 마이너스 루트의 에이비가 되죠. 아, 이에이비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죠? 그냥 A 빼기 B가 되죠. 오케이? 얘를 제곱하면 A 빼기 B가 돼. 자, 그럼 제곱한 거를 각각을 뭐 해보자? 빼보자 이 말이야. 이해했죠? 자, 빼보면 자, A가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사라지고 그럼 뭐가 돼? 이 비에 마이너스 이 루트 A 루트 B가 되죠. 이렇게. 확실해? 그럼 얘가 영보다 큰지 안 큰지가 궁금한 거야. 근데 B라는 것을 우리가 루트 B 두 개로 쪼갤 수가 있어. 얘를 루트 B, 루트 B로 쪼갤 수가 있지. 이렇게. 얘는 루트 A, 루트 B. 자, 얘를 갖다가 이 루트 B로 묶어보자. 그럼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야. 이해 가니? 따라왔어? 그러면 얘는 어차피 양수, 양수인데 얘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왜? 루트 B가 루트 A보다 작으니까요. 그럼 얘는 음수가 돼버렸어. 어? 뺐더니 음수야. 그럼 앞에 게 큰 거야? 뒤에 게 큰 거야? 뒤에 게 큰 거죠. 그래서 요 기역번은 틀렸다. 이해 가니? 오케이. 자, 그래서 기역 틀렸고 니은 보자. 자, 니은번은 얘를 갖다가 이항시킴, 빼볼게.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인데, 자, 얘를 갖다가 뭐 할 수가 있어? 무슨 분해? 인수분해 해보자. 자, 인수분해 해보면, 자, 불러볼까요? 시작.
A 플러스 B 플러스 A 제곱.
C, 그 다음에 그 뒤에 걸 갖다가 쌤이 이렇게 써볼게. 자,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거 할 줄 알죠? 뒤에 것이 이렇게 변형되는 걸 알죠? 이렇게. 재현이 알아, 알아볼래요?
네.
외우세요. 뒤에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인데 걔가 이렇게 변형이 된다고 모르면 안 돼요. 외우세요. 그러면 에이비씨가 양수니까 얘 양수 맞아 안 맞아? 얘 양수 맞아 안 맞아? 그 영보다 이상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니까 얘에서 얘 빼서 영보다 이상이니까 앞에 게 커 뒤에 게 커? 그래서 앞에 게 큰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번은 맞습니다. 알겠죠? 자, 디귿 볼까요? 디귿번은 마찬가지로 절대값, 절대값이니까 다 둘 다 양수죠. 그냥 비교하지 말고 양변을 뭐 하죠? 제곱해서 빼보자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도 한번 제곱해 볼 거고 얘도 한번 뭐 해볼 거야? 제곱해 볼 거야. 그럼 좌변을 제곱하면 절대값 a의 제곱은 그냥 a의 제곱이야. 왜? 절대값 a는 a가 나오건 마이너스 a가 나올 거 아니야? 그 어떤 걸 제곱하든 간에 그냥 a 제곱이고, 마찬가지로 b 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되고, 마찬가지로 절대값 a 빼기 b, 그죠? 그러면 제곱하면 뭐가 돼 이거? A 빼기 b가 a 빼기 a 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그 두 개를 뭐 해보자? 빼보자 이 말이야. 이렇게. 이해 가요? 자, 그럼 빼보면 a제곱 b제곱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두 배에, 그쵸? 얘는 자, 절대값 a 절대값 b 플러스 에이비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갔죠? 오케이? 어. 잠깐만요. 맞죠? 그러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a제곱 b제곱 사라지고 이로 묶은 거예요. 맞죠? 얘들아, 얘는 양수일까 음수일까요? 자, 얘를 다시 쓰면 얘는 이에 잘 바꿔볼게. 그럼 에이비 플러스 절대값 에이비야. 다시 절대값 A, 절대값 B를 합치면 그냥 절대값 에이비 똑같은 거야. 얘는 양수일까 음수일까요? 봐봐. 만약에 에이비가 양수라고 해보자. 맞아요? 그럼 얘 어떻게 나와? 그냥 에이비로 나오죠. 그럼 뭐가 되겠어? 양, 그러니까 이 에이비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에이비 곱하기 이니까 사에이비가 되겠죠? 양수 맞지? 그러니까 얘가 양수면 얘가 그냥 나와. 양수끼리 더한 거니까 양수 맞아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음수면 어떻게 돼? 얘가 음수면 뭐라고 나오죠? 그러면 뭐가 돼? 영 되지. 그러니까 얘가 양수면 양수고 얘가 음수면 뭐가 돼? 영이 되지. 그러니까 이 전체는 영보다 이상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니까 제곱 제곱 빼서 영보다 이상이니까 앞에 게 뒤에 거보다 큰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디귿번도 맞다 이렇게 푸는 거지. 알겠어요? 오케이? 음. 하연이 이해갔어요? 음. 민주야, 강의 듣고 왔어요? 진짜로? 채연이는? 듣고 왔지? 진짜로? 음. 자, 그 다음에 팔십 번 아니고 칠십구 번 볼게요.
X도 양수, Y도 양수, 그쵸? 그 다음 뭐가 되겠어? 자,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십육이다. 자, 루트 삼 엑스 더하기 루트 이와이의 최대값을 구해봐라가 문제인데, 자, 자, 얘는요, 일단은 산술기하 평균이야. 잠깐만, 이게 봐봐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산술기하 평균을 써볼게. 그럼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이 루트에 둘이 뭐 한 거죠? 곱한 거 맞아요? 오케이, 잘했어요. 둘이 곱한 거예요. 육 엑스와이. 그럼 얘가 지금 십육이잖아. 나누기 이 해주면 팔은 루트의 육 엑스와이죠. 이렇게. 맞죠? 그러면 음, 잠깐만요. 오케이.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뭐가 되지? 팔, 팔에 육십사. 얘는 뭐가 되죠? 육 엑스와이가 되겠죠. 이렇게. 됐죠? 자, 일단은 이렇게 보고 얘를 뭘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잘 보면 얘를 제곱하면 삼 엑스고 얘를 제곱하면 이와이죠. 그럼 얘를, 얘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얘를 바로 구할 수는 없으니까 얘를 뭐 하고 싶어? 딱 보니까 이 전체를 제곱하고 싶은 거야. 일단 우리가 먼저 이 전체를 제곱해보자. 일단은 얘를 제곱한 거의 범위를 구해서 이 안에 거의 범위를 구할 생각이야. 따라왔죠? 됐지? 자, 제곱하면 얘 제곱, 얘 제곱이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죠. 그게 뭐라고? 십육이고 플러스 두 배의 루트의 육 엑스와이다. 이렇게. 이해 가지? 자, 그런데 봐봐. 어, 오케이. 이 곱하기 루트 육 엑스와이, 요게 요 범위를 지금 알고 있는데 요, 요 자리잖아? 지금 얘가 지금 뭐야? 지금 십육이잖아? 그럼 요 전체가 십육보다 이하죠? 보세요. 이 전체가 뭐보다 이하라고 얘들아? 십육보다 이하야. 십육 더하기 십육보다 이하면 이 전체는 뭐보다 이하죠? 삼십이보다 이하지. 확실해? 자, 얘는 십육이고 얘 범위가 지금 산술기하 평균으로 구했잖아. 십육 더하기 십육보다 이하면 전체가 뭐보다 이하야? 삼십이보다 이하죠. 그러면 이 안에 거는 루트 하기 전에는 뭐가 됐어야 돼?
루트 삼십이 맞죠? 사 루트 이보다 이하가 됐어야겠죠. 따라와 안 따라와? 따라왔죠? 그러니까 얘의 최대값은 뭐가 되겠어? 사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지. 오케이? 어. 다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첫 번째, 얘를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으로 뭘 구한다? 루트 육 엑스와이. 그러니까 얘의 범위를 구했어. 얘가 지금 십육보다 이하래. 근데 얘, 얘 최대값을 구하는데 우리는 지금 이 각각을 제곱한 걸 알고 있으니까 얘를 뭐 할 생각이야? 제곱할 생각이야. 이해가죠? 그 제곱했더니 십육 나오고 그다음에 얘가 나오는데 얘의 범위 구했잖아. 그러니까 이 전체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제곱한 거의 범위를 구할 수 있으니까 삼십이. 얘 제곱한 거의 최대값이 삼십이잖아. 그러면 제곱하지 않은 거의 최대값은 얘 루트 씌운 거니까 사 루트 이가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팔십 번. 오케이? 채연아, 알겠어요? 음.
네, 히터 트셨어요?
히터요? 더워요?
왜 이렇게 약간 졸리지?
졸려요?
추운 게 안 졸려요. 너무 추워. 아, 그래?
음. 히터 안 틀어서.
음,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올릴 거야, 올릴 거야. 기다려.
왜 뜨거워? 아니, 추워.
자, 볼게요. A가 양수, B가 양수, C가 양수일 때, 자, 다음에 뭘 구하시오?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문제야. 맞죠? 자, 그런데, 음, 음, 다음에 최소값을 한번 구해봐라. 자, 얘를 한번 전개시켜볼까? 어, 헷갈리는데, 자, 일끼리 곱하면 뭐야? 일끼리 곱하면? 일이죠. 그 다음에 일 두 개에다가 이 나머지 뒤에 거 곱하면 A분의 이비도 나오고 B분의 C도 나오고 이씨분의 A도 나오지. 따라와, 이거? 일이 한 개 곱해지면 이거 뒤에 것끼리 곱해지겠지. 그럼 얘들이 곱하면 뭐야? B 약분되니까 에이비분의 이씨 맞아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얘랑 얘 곱하면 뭐죠? A 약분되죠? 그럼 C분의 B죠?
이번에는 요 둘이 곱하면 뭐죠? C 약분되니까 이비분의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 뒤에 거 문자끼리 곱해버리면 B 약분되고 C 약분되고 A 약분되니까 이도 약분되니까 일 되겠지. 일이 몇 개야? 두 개니까 여기 상수는 이가 되는 거야. 일단 얘를 전개한 거예요. 괜찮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세요. 자, 산술기하 평균은 자, 더한 거에 최소값을 구하고 싶으면 곱한 게 주어져 있어야겠죠. 그럼 곱한 게 주어지려면 역수관계여야 돼. 그럼 짝을, 짝을 맺어보자. 얘랑 누가 짝이 되면 돼? 맨 뒤에 거 얘가 짝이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은 누가 짝이 되면 돼요?
C분의
그쵸. 얘가 짝이 되면 되고 얘랑은 누가 짝이 되면 돼? 요게 짝이, 짝이 되면 되겠죠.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a분의 이비 플러스 이비분의 a 이렇게 되고, 자, b분의 c, 그 다음에 c분의 b, 그 다음에 이씨분의 a, a분의 이씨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짝을 맺어줬다. 오케이? 생각해보자. 자, 얘는 산술기하의 평균에 의해서 이 곱하기 둘이 곱한 거죠. 둘이 곱한 거 뭐야? 일이죠. 루트 일은 일이야. 얘도 이 곱하기 둘이 곱한 거지. 루트에 곱하면 일이죠. 얘도 이 곱하기 루트에 둘이 곱한 거 약분하면 일이죠. 그러면 얘도 이 이상, 얘도 이 이상, 얘도 이 이상이죠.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 전체는 뭐 이상이죠? 팔 이상이죠. 확실해? 이 이상, 이 이상, 이 이상, 이잖아. 그러면 다 합하면 범위가 팔 이상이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최소값 뭐가 되는 거죠? 팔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지. 끝. 됐죠? 가은아, 이해했어요? 음. 자, 팔십일 번 보자.
선생님 추워요.
네? 아, 좋아요. 어. 일단은 바람을 조금 어, 낮춰주고 온도 올려주고. 어, 추운 사람이 더 벗을 수는 없잖아, 그치? 아니, 더운 사람이 더 벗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게 학원 올 때는 담요나 겉옷 가, 가져오세요. 알겠지? 응. 쌤 좀 열이 많은 편이야. 왜? 진짜야. <clears throat>
안 되겠다. 너무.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a는 영이 허근을 가질 때, 자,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라. 자, 허근 가지려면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윤지야? 영보다 작아야 돼, 그쵸? 자, 얘는 짝수 공식 쓰면 되겠죠? 사분의 d예요. 자, 절반의 제곱 뭐예요? 일에다가 자, a를 뺀 것이 영보다 뭐 한 거야? 작다 이 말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넘어가면 결국에는 a가 뭐보다 큰 거야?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래. 우리 어떻게 했냐면 얘가 약분되게 만들어야겠지. 그럼 a 빼기 일이 있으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 얘를 a 빼기 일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 약분될 거 아니야? 그럼 일을 괜히 빼주지 말고 더해주고 일을 빼주면 쌤쌤 이렇게 우리가 식을 변형한 상태에서 이렇게, 맞죠? 자, 그럼 얘는 곱하면 약분 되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가 있고, 일단 저, 첫 번째는 a가 일보다 큰 거니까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큰 거지. 그래 안 그래요? 맞죠? 오케이? 그러니까 양수일 때, 각각 양수일 때 우리가 곱한 게 주어지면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가 있는 거다. 자, 가볼게. 앞에 일은 그냥 있는 거야. 그냥 있는 거야. 그죠? 자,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어떻게 되죠? 이 루트에 둘이 뭐 한 거죠? 곱하면 약분 돼, 안 돼? 그럼 뭐가 되겠어? 사가 되, 루트 사는 뭐야? 이죠. 그럼 이 곱하기 이니까 뭐가 되겠어? 이 뒤에가 사. 그럼 이게 뒤에가 사야. 그럼 이 전체가 오보다 이상이죠. 그럼 최소값은 뭐가 되겠어? 오가 되겠다. 이렇게. 알겠어요? 오케이? 그때 A 값을 구하래. 보세요. 그때 A 값은 봐봐. 자, 어차피 일은 똑같아, 똑같이 있는 거니까 요 산술기하 평균 요 식만 볼게요. 자, 최소값 사일 때가 되는 거잖아? 그럼 걔는 이 등호가 성립할 때지. 얘가 사보다 이상인데 정확히 사일 때 등호가 성립할 때를 보는 거니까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그랬어? 얘랑 얘가 뭐 할 때?
뭐지?
대답 안 하네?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얘랑 얘랑 뭐 할 때? 같을 때. 근데 얘가 사니까 얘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이가 되지. 이 더하기 이가 사일 거 아니야? 똑같은 거. 그럼 A는 뭐야? 삼. 이해가요? N은 뭐야 그러면? 그때 A가 N인 거, N인 거니까 N은 삼이 되겠죠. 두 개 더하면 팔이에요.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번 주 시험 봐서, 시험 봐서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은 쌤이 방학이잖아, 이제. 일찍 한 시 점심 먹고 바로 부를 거예요. 알겠어요? 한 시까지 와서 쌤 앞에서 자습하고 문제 풀고 시, 시키는 거 하고 이렇게 할 거야. 이번 주에 한번 보자고. 어떻게 나오는지.
어디까지 시험 봐?
명제까지. 오늘 한 것까지.
이것도 명제예요?
어.
그래요?
음. 알겠지?
자, 수준은 뭐라고? 개념원리 연습문제 수준으로 낼게요. 알겠죠? 연습문제만 열심히 풀면 다 맞을 수 있게 낼게요. 자, 그 다음 몇 번 할 차례예요? 그 다음에 팔십이 번. 자, 실수 A, B, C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뭐예요? 이인 거죠? 그때 자, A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삼 씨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이게 뭐냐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인데, 자, 개념 때 했던 건데 복습해볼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자, 공식을 써볼, 써볼게요. 요 놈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보다 이상이다. 이거 기억나죠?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자, 코시는, 자, 이 등호는 언제 성립했죠? 말해볼래요? 요 등호는 이 둘이 언제 같은 거지? 뭐분의 뭐? <laughs> 세연이 말할 수 있어요? 말해볼래요? 뭘 말 못해? 하연이 말할 수 있어요? 뭐야 너네! 다시 은진이 말할 수 있어요?
A분의 X,
그치, 역시. 자, A분의 X, 그 다음에
B분의
B분의 Y가 뭐 할 때? 같을 때 성립한다고. 알겠어요? 되니? 자, 이게 몇 개짜리도? 세 개짜리도 똑같아. 식의 구성이. 공부해라. 서머스쿨 해야 되나?
해주세요.
해줘요? 됐어요, 이거? 자, 얘는 세 개짜리 똑같아, 구성이. 그러면 이 등호는 같은 논리로 어, 어떻게 성립하겠어? 등호는 시작! A분의 뭐? X와 B분의 Y와 C분의 Z가 같을 때 성립한다. 이렇게. 되겠죠? 가보자. 자, 양수라는 말이 없고 그냥 실수라는 말만 딱 하나 있으면 코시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자, 이 세 개짜리 한번 써보자. 야, 얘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얘는 봐봐. 야, 앞에 일이 있는 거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C제곱. 얘는 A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삼 씨 전체의 뭐야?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했어요? 윤지야? 됐어요? 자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몇이야? 계산하면? 십사지. 얘는 몇이야? 이죠. 그럼 전체가 이십팔보다 이하인 거죠. 요게 이십팔보다 이하다 이 말이야. 그럼 얘의 최소값은 어? 그럼 A, 그럼 얘는 뭐가 돼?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씨는 자, 이 루트 칠보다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칠보다는 이상이다. 이렇게 우리가 풀리겠죠. 제곱한 게 이십팔보다 이하니까, 그죠? 이 안에 거는 루트 이십팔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십팔 사이에 있을 거 아니야? 확실하죠? 자, 그럼 이 최소값은 뭐가 되죠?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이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자, 좋아요. 자, 참고로 이때 우리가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자, 얘들아, 여기서 요 A 자리에 일이 온 거고 X 자리에 A가 온 거야. 맞지? 이 B 자리에 이가 온 거고 Y 자리에 B가 온 거야. 요 C 자리에 누가 온 거야? 이 G 자리에 누가 온 거야? C가 온 거죠. 그럼 이때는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고 물어보면 언제 성립하는 거야? 일분의 A랑 이분의 B랑 삼분의 C가 뭐 할 때? 같을 때 성립하는 거죠. 맞아요? 그대로 한다면. 오케이? 음. 자, 라스트 팔십삼 번 보자. 팔십삼 번. 자, 그림과 같이 양수 A에 대해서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아, 지엑스는 a분의 일 x의 두 점 오하고 a에서 만난다. 그죠? 그러니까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하고 원점하고 a에서 만나는 거야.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꼭지점 그래프를, 아, 꼭점을 b라고 하자. 얘의 꼭지점을 뭐라고 하자? b라고 하자 이 말이지. 그때 에이비 봐봐요. 에이비의 중점을 C라고 할 때 C에서 Y자 에이비의 중점이 있을 거야. 어딘가에 A하고 B의 중점 C가 된다. 자, 그 C에 대해서 C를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럼 걔를 뭐라고 하자? H라고 하자. 그때 이 씨에이치의 이 길이에, 이 씨에이치 길이에 뭘 구하라? 최소값을 구해봐라가 문제야.
됐어요? 얘들아, 씨에이치는, 씨에이치의 길이는 점 C의 무슨 좌표야? 씨에이치 길이라는 것은 점 C의 무슨 좌표랑 같은 거죠? 어? X좌표. 알아요? 몰라요? 기본인데 봐봐, 어떤 점이 이렇게 있어. 여기 A, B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요 길이가, 그러니까 X축까지 길이가 뭐랑 같아? 요 길이는 뭐야? B지. 맞죠? Y축까지 길이는 뭐예요? A죠. 그럼 이 씨에이치라는 것은 C에서의 무슨 좌표라고? X좌표. 이게 지금 Y축의 오른쪽이니까 이 양수잖아. 맞죠? 반대편에 있으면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 붙여야겠죠? 오케이? 자, 아무튼 간에 C의, 그러면 X좌표만 구하면 끝난 거야. 근데 C의 좌표를 구하려면, 자, 이 꼭지점과 이 A를 구해야겠죠? 자, 꼭지점 구하기 싶으면 얘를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 그럼 뭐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 빼기보다 a 제곱인 거죠. 그래서 이 b의 좌표가 a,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a 제곱이 나온다 이 말이죠. 이해가요? 자, 그 다음에 교점을 구하고 싶어. 자, 교점을 구하고 싶으면 이 둘이 뭐 하면 되죠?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 두 글자? 갖다 두는 거. 그죠? 그게 연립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x제곱 빼기 이에이엑스, 그것은 뭐다? a분의 일엑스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구할 수 있는 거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자, 그럼 넘어가서 이 x로, 자, 얘를 갖다 넘어가면 얘는 뭐야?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일의 x가 되고 이렇게. 그럼 이때 x는 영 또는 뭐가 나와? 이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이 나올 건데 어차피 원점일 때 말고 a, a, x가 영이 아닐 때 볼 거니까 이때는 이렇게 x좌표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왔어요? 오케이? 자, 볼게요. 그럼 나는 지금 이 a의 x좌표, 그러니까 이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이 나왔고, 굳이 y좌표까지 구하자면 이 x좌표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a분의 일을 곱할 거니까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인 거야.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자, 내가 원하는 것은 요 뒤에 y좌표가 궁금하지 않아. 나는 요 C의 x좌표가 궁금한 거니까 C는 B하고 A의 중점이잖아. 어떻게 구하죠? 얘랑 얘를 더해서 나누기 뭐 하죠? 이 한 거잖아. 그렇죠? 아, 그래서 C의 길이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거다 이 말이야. 됐죠? 그럼 이분의 삼에이 플러스 이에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서 씨에이치의 길이가 나오죠. 확실해요? 그쵸? 그런 다음에 당연히 A는 양수일 거야. 그죠? 양수 A니까. 자, 얘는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무슨 기하 평균?
무슨 기하 평균? 산술기하 평균. 대답하세요. 자, 그럼 얘는 뭐 해야 돼요? 이 루트에, 자, 둘이 곱하면 사분의 뭐가 되죠? 삼이 될 거예요. 그럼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이 약분 될 거니까 이 전체가 루트 삼이야. 그럼 이 전체가 루트 삼보다 이상이죠. 그럼 최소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루트 삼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오케이? 쉽지? 좋았어.